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잡 취업 전문가 조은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떠 먹여드릴 채용 이슈, 역시나 제가 옥석 같은 채용 공고들을 골라왔습니다. 이제 하반기 접어들고 하반기는 끝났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채용 공고들이 떠주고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바로 오리온입니다. 오리온 같은 식품 기업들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실은 중견 기업이지만 굉장히 좋은 복지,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서류 접수는 12월 11일까지입니다. 채용 연계형 인턴이라고 하면 인턴에 너무 꽂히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의 정규직이나 다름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턴 과정을 거쳐서 정규직으로 전환 심사가 되는 비율이 대부분 큰 문제가 없으면 이루어지기 때문에 큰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집 분야는 일반 관리, 제품 개발, 디자인 이렇게 나눠지고요. 일반 관리 같은 경우는 영업, 생산, 경영 관리, 재경, 인사로 나누어지고 우대사항으로는 상경 계열 전공자분들 우대, 그리고 외국어 능통자도 우대가 됩니다. 영어, 중국어, 베트남어, 러시아어 관련된 전공자분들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제품 개발 같은 경우는 식품 관련 전공자를 우대합니다. 또 식품 제조 및 원료 관련 석사 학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을 우대하고요. 디자인 역시 시각, 산업, 브랜드, 패키지 디자인 관련 전공자를 우대를 하고 있고요. 디자인은 특이하게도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하는 그런 형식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형은요, 서류 접수 이후에 온라인 인적성 검사를 실시합니다. 여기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을 한 후에 면접 전형이 1차, 2차로 나누어져 있고요. 이후 인턴십은 4주, 1월 하순에서 2월 중순까지 진행이 되고요. 이후에 최종 면접 다음 최종 합격 되는 시스템입니다. 기본적으로 인턴십 평가 우수자의 경우에는 최종 면접의 기회가 부여되어서 합격 시 최종 입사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건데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인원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지원 요건을 보겠습니다. 23년 2월 기준 4년제 정규대학 졸업 예정자 및 기졸업자, 한마디로 23년 1월부터 2월까지 인턴십 진행이 가능한 사람이겠죠. 지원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12월 11일 22시까지이고요. 여기에서 실제로 식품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그리고 내가 지원하는 직무에 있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역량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러한 부분들 많이 많이 보여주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겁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 떠 먹여드릴 채용 공고, 현대 L&C의 22년 하반기 신입 그리고 경력 채용입니다. 신입은 인턴으로 전환되는 시스템이고요. 12월 11일까지 서류를 접수합니다. 채용 부문으로는요, 전략기획과 재무, 회계, 디자인, 국내 영업과 해외 영업을 채용을 하고 있고요. 국내 영업과 해외 영업은 신입과 경력으로 나누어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무지는 전부 서울 본사에서 근무를 하시게 될 거고요. 주요 직무 안내사항부터 자격, 우대사항, 근무 조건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영업에 있어서는 전공 무관, 학사 이상이라고는 하고요. 그리고 보통은 3년 이상은 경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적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무지는 서울 강동구이기 때문에 서울 지역에서 근무를 하기를 원하시는 분께는 정말 좋은 기회죠. 서류 전형 다음에는 AI 면접. AI 면접에서 여러분들의 성향을 파악한 후에 면접 전형에서 이 부분을 검증을 하는 시스템으로 1, 2차 그리고 채용 확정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신입사원은 인턴 근무 4주 이후에 정규직 전환이 검토되는 시스템이고요. 디자인 직무 같은 경우는 1차 면접 시 포트폴리오를 제출, 그리고 실기 면접을 진행하는 그런 특이사항이 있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먹여드릴 채용 공고. 금융권 채용 끝나지 않았습니다. 유안타증권의 채용이 기다리고 있죠. 본사 신입 업무 직원을 채용을 합니다. 서류 접수는 12월 11일까지고요. 법인 영업팀 업무 직원이기 때문에 법인 영업팀의 직원분들을 서포트해주고 사무 업무 그리고 민원 업무까지 같이 해드리는 업무입니다. 근무 형태는 정규직이고요. 채용 절차는 기본적으로 서류 전형, 다음에 1차 면접, 2차 면접, 채용 검진 순인데요. 실질적으로 주요하게 업무하는 부분들은 비서 업무들까지 같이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원 자격과 우대사항, 학력과 전공은 무관하고요. 커뮤니케이션 능력 우수한 자, 꼼꼼하고 책임감이 강한 자, 컴퓨터 활용 능력 우수자를 우대를 하고 있고요. 근무기간 자체로는 금융기관의 경력자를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계약직 입사 형태지만 계약기간 1년 종료 후에 정규직 전환이 되는 케이스고요. 금융권들은 이렇게 전환이 되는 케이스로 채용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1차 면접은 거의 팀장급 단위로 직무 역량을 보고요. 2차 면접에서는 임원급 단위로 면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업무직은 태도적인 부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 고려하셔서 면접 준비 열심히 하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겁니다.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채용 공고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공고 많이 떠 먹여드릴 테니까 해커스잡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